이천이십사 년 팔월 이십일 오후 두 시 사십팔 분, 오후 두 시 사십팔 분, 점심시간 한참 지났어요. 창세기 주요 사건을 연대순으로 이렇게 분류했는데, 어, 그 중에서 특히 그 아브람과 그 다음에 아브라함과 관련된 롯, 이렇게 좀 읽어보겠습니다. 아브라함의 출현 이후에 노아 홍수까지 아, 아담 출현 이후 노아 육백 세 때 홍수가 발생하고 홍수가 나기 직전까지는 천육백오십육 년이 걸렸다. 천육백오십육 년 시간이 그렇게 많이 걸렸어요. 홍수가 아브람 육, 어, 노아, 노아 육백 세 때 홍수가 난 이후에 아브람의 후손 야곱의 열두 아들들이 이집트에 이주할 때가 천육백오십육 년 기원전, 기원전 천육백오십육 년 야곱의 열두 아들이 이집트에 이주할 때 천육백오십육 년. 그래서 숫자는 이렇게 동일하지만 요거는 걸린 기간이고 요거는 때예요. 천육백오십육 년 기원전 천육백오십육 년에 이집트에 이주했다. 홍수가 난 직후부터 오백팔십이 년이 지나서 야곱의 칠십 인 이집트 이주가 천육백오십육 년, 기원전 천육백오십육 년이에요. 오백팔십이 년이 지났어요. 홍수가 나고 오백팔십이 년 후에 야곱의 후손들 천육백오십육 년에 이집트 이주했다. 야곱의 아들 이집트 이주 칠십 인 명단에 이백십 년 지나서 칠십 인 이주 후 이후에 이백십 년이 지나서 천사백사십육 년, 기원전 천사백사십육 년에 애굽, 출애굽, 출애굽, 출애굽. 여기서 출, 출자가 좀, 어, 떨어서 출애굽. 이집트를, 어, 이제 떠났다. 모세가 팔십 세에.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자, 천육백오십 년이나 시간이 걸렸다. 이때부터 아담이 출현한 이후로 노아의 홍수까지. 그 다음에 이때가 노아의 홍수예요. 노아 이천이백삼십팔 년 기원전 노아의 홍수. 노아의 방주가 정박한 아라랏산에서 내려와서 땅의 모든 곳으로 사람들이 분산을 해서 거주했는데, 홍수 전까지는 갈대아 우르 지역의 동편 강하류 아래는 원래 바다였었는데 홍수로 위에서 떠 내려온 퇴적물들이 많이 쌓여서 갈대아 우르의 우측, 갈대아 우르의 우측 동편이 현재 넓은 육지, 지금은 이제 밀농, 밀농사, 이렇게 그때는 밀농사예요. 이루었다.
노아의 집은 유프라테스 강의 하류, 갈대아 우르의 북서쪽, 파라, 에렉의 북쪽 및 셈, 셈은 예루살렘 왕, 제사장의 공식 명칭으로 멜기세덱, 셈, 셈은 본명이고 그 이후에 멜기세덱이라는 제사장의 직함을 가지게 돼요. 그래서 아도니세덱 다 같은 거예요. 아도니세덱은 노아가 구백오십 세로 사망한 이후, 노아가 천팔백팔십팔 년에 사망했고 노아가 구백오십 세로 사망했고 아브라함이 오십팔 세 때예요. 그 노아가 구백오십 세로 사망한 이후에 요 기간 동안에, 요 이십 년 정도 되는데 요 기간 동안에 어, 모리아산 예루살렘으로 이주를 한 것으로 추정이 된다. 이때는 이제 아브라함이 먼저 어, 가나안 땅으로 이주했고 그 후에 노아가 사망하고 그 후손 에, 셈, 셈하고 그 에베르 그 후손들이 예루살렘 땅 모리아산을 이주한 것으로 추정이 돼요. 자, 가나안 쪽으로 예루살렘으로 이주했다. 셈의 후손 일부는 메소포타미아, 유프라테스, 티그리스 강을 따라서 메소포타미아 지역에 고대 문명 도시를 건설했다. 아브라함의 자손은 가나안에 이주해서 이스라엘 및 주변의 문명 도시를 이루며 정착을 했다. 유프라테스, 티그리스강 하류는 홍수 이전에도 많은 사람들이 모여 살던 지역이다. 강 때문에 노아의 홍수가 이천이백삼십팔 년에 났고 그 이후에 오백팔십이 년이 지나서 천육백오십육 년 기원전 요때 야곱과 야곱과 직계 후손 이집트 칠십 인이 이주할 때가 천육백오십육 년이다. 자, 노아의 홍수가 나고 나서 홍수가 나고 나서 이백구십이 년 후에 아브라함이 출생했다. 천구백사십육 년 기원전. 아브라함 출생은 천구백사십육 년. 시날 땅의 구 바빌로니아 니므롯 왕이 이때는 사십 세였고 아브라함이 출생할 때부터 어, 니므롯 왕이 아브라함을 살해하려고, 아브라함을 제거 살해하려고 했다. 니므롯은 스무 살 때 젊었을 때 사냥을 잘하고 우상을 섬기기 전이었으나 니므롯이 삼십 세 때 왕, 본격적인 통치체제로 니므롯 사십 세 군대 장관 데라가 기용하면서부터 정치 권력을 쥔 통치 왕이 된 후로는 우상 숭배자가 되었다. 자, 아브라함이 영, 태어나자마자 열 살까지 요 기간 동안에 니므롯 왕을 피해서 동굴에 피신 생활을 했다. 아브라함이 열 살에 동굴에서 나와서 하란의 장남, 요때 하란의 장남 세 살, 하란의 둘째 딸 밀가, 하란의 셋째 딸 사래가 출생했다. 그러니까 사래가 출생한 것을 기점으로 해서 천구백삼십육 년. 그러니까 사래는 천구백삼십육 년 기원전 생이에요.
사래 천구백삼십육 년 출생, 아브람 열 살 때, 아브람 요때 사십육 년생이고 아브람은 천구백사십육 년생, 사래는 천구백삼십육 년생, 아브람 사십팔 세, 롯이 사십일 세 때, 밀가 삼십구 점 오 세, 사래 서른여덟 살일 때 바벨탑 사건이 일어났다. 천구백, 천팔백구십팔 년, 천팔백구십팔 년 기원전 바벨탑 사건이 나고 인구가 흩어졌을 때 아브람이 사십팔 세, 롯이 사십일 세, 밀가 삼십구 점 오 세, 사래가 삼십팔 세. 그러니까 이전에 바벨탑 사건이 나기 이전에 이미 아브람과 롯과 밀가 사래는 이미 출생을 했고 생존해 살고 있었다. 자, 아브람이 열 살에 동굴에서 피신 생활을 끝내고 노아의 집으로 피신, 피난처를 옮겼고, 요때 옮겼고, 노아 구백이 세, 셈 사백 세, 에베르 이백삼십오 세, 노아의 집으로 피신해서 교육을 받았다. 그래서 여기서 삼십구 년 동안 아브라함이 열 살에서 사십구 세까지 노아의 집에서 선지자 교육을 삼십구 년 동안 받았다. 노아가 요 나이 때, 셈이 요 나이 때, 에베르가 요 나이 때. 진짜 선생들은 여기, 여기가 여기 됐지만, 그렇지만 노아가 아직 생존해 있을 때예요. 자, 아브라함이 사십팔 세에 바벨탑 사건이 났고 바벨탑이 무너지고 천팔백구십팔 년, 천팔백구십팔 년 아브라함이 사십팔 세 때 바벨탑이 무너지고 언어가 혼잡해졌다. 인구가 흩어졌다. 도시건설, 시날 땅, 바빌로니아, 니므롯 왕 팔십팔 세가 통치하는 시날 땅의 왕, 바빌로니아 탑이 무너졌고 니므롯 왕은 바벨론, 바벨탑 도시에서 네 개 도시로, 어, 도시를 통치했다. 자, 창세기의 기록은, 창세기의 기록은 바벨탑 사건을 먼저 기록을 해서 아브람이 출생한, 그, 그 아브라함의 출생을, 그러니까 바벨탑 사건을 먼저 기록하고 아브라함 출생을 그 다음 순서에 기록을 해서 마치 바벨탑 사건이 아브라함 출생 이전의 사건으로 오해할 수가 있다. 그러니까 바벨탑 사건이 아브라함보다 먼저, 어, 발생한 것이 아니고 아브라함과 사래가 다 출생하고 삼십팔 년이 지나고 나서 바벨탑 사건이 났다. 아브라함이 사십팔 세, 요때 아브라함 사십팔 세에 바벨탑 사건이 났다. 롯이 사십일 세, 밀가 사래가 삼십팔 세, 사래가 삼십팔 세 때 바벨탑 사건이 났다. 천팔백구십팔 년, 천팔백구십팔 년 인구가 흩어졌고 이전에 이미 생조, 출, 출생해서 생존하고 있었다. 바벨탑 사건은 바벨의 도시를 건설하면서 탑을 쌓아 올리어 니므롯 왕의 건축 허락을 받아 쌓아 올렸는데 니므롯 왕 팔십팔 세 때에 탑이 무너지고 인구가 흩어졌다. 바벨탑이 무너진 시기에 노아가 구백사십 세 때, 셈이 사십, 사백삼십팔 세 때, 그러니까 사십 세면은 노아가 사망하기 십 년 전쯤이에요. 에벨이 이백칠십삼 세, 아브람 사십팔 세, 데라가 백십팔 세, 사래가 혼인하기 전 삼십팔 세, 롯이 사십일 세로 아직 갈대아 우르에 살고 있었던 것으로 추정이 된다. 자, 고대 문명의 도시건설에서 야살의 책의 십일 장에 일 절부터 칠 절 인용하는데 창세기에는 십 장의 십 절에 나오는 얘기예요. 구스의 아들 니므롯이 여전히 시날 땅에 있었고 그가 그 땅 시날 땅을 거스리면서 거기에 살고 있었고 그가 시날 땅 바빌로니아 땅에 성읍들을 건설했다. 함족 구스의 아들 니므롯 왕이 시날 땅에 건설한 네 곳의 도시 이름은 아래와 같다. 아브라함이 사십팔 세 때 발생한 바벨탑 사건 이후 인구가 흩어짐으로 니므롯 팔십팔 세 이후에 구 바빌로니아, 구 아시리아 지역에 건설한 도시들이다. 그가 세운 네 성읍의 이름은 이러하니 그가 그 탑의 건축에서 그들에게 발생했던 사건들에 따라서 그 성읍들의 이름을 지었다. 그가 첫째 성읍을 바벨, 바벨, 바벨로니아, 엔아이브이의 바벨, 창세기 한글판 창세기는 바벨이라고 됐어요. 부르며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거기서 온 땅의 언어를 혼란케 하셨기 때문이라고 했으며, 두 번째 성읍은 이름을 에렉, 두 번째 성읍은 에렉, 우룩, 우룩, 에렉, 창, 창세기는 에렉으로 했어요. 엘로힘께서 그들을 거기로부터 분산시켰기 때문이다. 세 번째 성읍은 그가 에카드, 아카드, 아카드, 아까, 창세기는 아카시라고 되어 있어요. 그곳에서 큰 전투가 있었더라고 말했고, 네 번째 성읍은 그가 칼라, 칼라, 칼레, 갈레, 갈레, 창세기는 갈레라고 기록되어 있어요. 이는 그의 통치자들과 능력자들이 거기서 없어졌음이더라. 그들이 여호와를 분노케 했으니 그들이 그 분 여호와를 대적하여 반역, 우상 숭배하고 범죄하기 때문이다. 자, 니므롯 왕이 시날 땅에서 이러한 성읍들을 건설했을 때 그들의 그의 백성들 중에서 남은 자들, 그의 나라에 남은 그의 통치자들과 그의 강한 자들이 그 안에 두었다. 자, 이렇게 해서 자, 니므롯이 아수르로 가서 케이제이브이에 가서 니느웨, 니느웨, 르호보딜, 그 다음에 엔아이브이 어, 르호보딜, 갈라 이렇게 세 곳의 고대 문명 도시를 건설했다. 창세기 십 장의 십일 절. 니느웨 갈라 사이에 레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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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창세기에 레센이라고 했어요. 레센, 레센. 자, 야살의 책의 십일 장. 이것에도 불구하고 니므롯이 여호와께 돌아오지 않고 그가 계속해서 우상숭배 악을 행하며 사람의 아들들에게 악을 가르쳤다. 이하생략.
자, 아브람이 사십구 세 아브람의 할아버지 데라의 아비 나홀이 사망했다. 나홀이 백사십팔 세로 사망했다. 아브람이 오십 세 때에 노아의 집 빠라에서 선지자 교육을 끝내고 갈대 우르 가심으로 아비 데라의 집으로 귀가했다. 아비 데라 백이십 세의 우상을 아브람이 깨부수고 아비 데라가 아브라함 오십 세를 법적 고소 고발했다. 니므롯 왕을 찾아가서 아브라함 오십 세를 처벌해 줄 것을 형사처벌을 고소했다. 아브라함이 오십 세에 체포가 돼서 구속재판, 재판장은 니므롯 왕 구십 세. 니므롯 왕의 판결, 데라의 셋째 아들 아브람과 장남 하란 팔십이 세는 아비 데라가 씌운 누명을 쓰고서 사실과 다른 데라의 조언, 조언자로 누명을 쓰고 하란은 기회주의자. 두 명은 갈대아 우르 까심에서 용광로에서 삼 일간 용광로를 빨가, 붉게 아주 빨갛게 이렇게, 어, 어, 뜨겁게 달구고 화형식을 준비해서 하란은 용광로에서 화양으로 타 죽었고 아브람 불타는 용광로에서 죽지 않고 살아서 나왔다. 니므롯 앞에 걸어서 나왔다. 니므롯 왕이 아브람에게 절을 하고 많은 선물을 주면서 석방을 시켰다. 아브람이 불타는 용광로에서 타 죽지 않고 살아서 걸어나와 니므롯 왕 앞에 서고 니므롯 왕이 아브람에 절하고 많은 선물을 주고 아브람에게 추종자들이 따라다니고 삼백 명 정도 자유의 몸이 된 아브라함이 혼인을 했다. 데라의 셋째 아들 아브라함이 하란 팔십이 세 아브람과 사래가 혼인했다. 사래는 하란의 세 번째 딸이에요. 나홀은 밀가하고 혼인했다. 그 다음에 장남 롯이 마흔세 살. 이렇게. 자, 아브람 오십이 세 때 니므롯 왕이 또 꿈을 꿔서 또다시 아브람을 살해 제거하려는 니므롯이 통치하는 시날 땅을 벗어나서 니므롯 왕을 피해서 아브람이 오십이 세 노아의 집으로 긴급 도피했다. 비밀리에 노아의 집을 방문한 아브라함을 면회한 데라는 백이십이 세 아브라함의 설득과 최고령 조상 홍수의 직접 경험자 노아와 일 년, 어, 구백사십사 세 아들 셈, 또 아브라함이 가나안 이주를 이제 하자는 그 의견 듣고 정치적 망명에 동의했고 가나안 땅으로 이주를 하기로 결정했다. 아비 데라가 백이십이 세에 온 가족을 이끌고 갈대아우르 까심을 출발해서 탈출했다. 니므롯 왕의 통치권을 벗어나서 구 바빌로니아, 구 아시리아 지역을 벗어나서 정치적 망명으로 가나안 향하여 정치적 망명을 이주했다. 직선거리 북서쪽, 그래 주 중간 경계 하란, 하란, 구 아시리아 변방의 밧단아람 지역이 임시 체류를 했다. 자, 아브라함이 요 나이 동안에 하란 임시 체류했고 삼 년 동안 노아가 요때, 자, 그 다음에 어, 아브라함이 요 시기에, 요 시기에 가나안 일주, 일 차 이주했다. 가나안에 일 차 이주 시도를 했어요. 그 다음에 노아가 사망하고 아브라함이 오십팔 세 때, 아브라함이 육십오 세 때 가나안 일 차 시, 이주 시 엘람 땅에 그돌라오멜이 왕이 반역을 해서 시날 땅의 니므롯 왕과 전쟁을 선포했다. 먼저 공격한 니므롯 왕이 백오 세에 칠십만 명을 동원해서 엘람 땅의 그돌라오멜과 오천 명의 패전을 했다. 이때부터 소돔과 고모라 지역도 엘람 땅의 그돌라오멜에게 요때까지, 요때까지 십이 년간, 십이 년간 계속 조공을 바쳐왔다. 아브람 칠십오 세, 칠십칠 세까지 심한 기근으로 여파로 십 년, 십삼 년차 아브라함 칠십칠 세 조공 거부 반역을 했다. 거의 육 개월에 걸쳐 전쟁 준비를 하고, 이때는 이제 소돔과 고모라 얘기하는 거예요. 거의 십사 년차 아브라함 칠십팔 세쯤에 엘람 땅의 그돌라오멜이 월등한 연합군 군사력 팔십만 명으로 가나안 소-, 소돔의 고모라 땅까지 쳐내려왔다. 일방적인 공격이었어요. 그래서 아브라함이 이때 하란에 돌아가서, 어, 어, 데라를 가족을 부양했다. 자, 천팔 야호와의 명령을 아브라함 칠십오 세, 사래 육십오 세, 롯이 육십팔 세 가나안으로 영구 이주했다. 이 차, 이 차 이주예요. 아브라함 칠십오 세 가나안 세겜 땅에 일 차로 들어와서 잠시 거주했고, 어, 세겜 베델 직선 남남쪽 거리. 그 다음에 아브라함이 이때 나이에 심한 기근 남쪽으로 계속 이주해서 이집트 미스라임까지 내려갔다. 이집트 체류해서 일 년 사 개월 동안 이집트 왕이 사래를 누이로 속이고 이집트 이주해온 아브라함을 많이 후대해줘서 많은 재물과 가축을 줬다. 그 다음에 하갈은 요때 사래 연유에서 이집트 왕의 왕과 폐해 아주 많이 혼났어요. 그래서 하갈을 이집트에서 아브라함 일가 강제 출국을 당하고 왕과 폐해, 이집트 왕과 폐해로 인하여 이집트의 파로 왕이 시녀의 딸 하갈 열 살 추정을 사래 시녀로 하사했다. 왕의 종 시녀의 딸 하갈을 추정해서 열 살 추정 하갈 역시 시녀 신분으로 하사, 사래에게 하사했다. 아브라함이 칠십육 점 오 세, 롯이 육십구 점 오 세. 많은 가축과 재산을 가지고 이집트에서 강제 추방 처분을 받고 이때 파로가 더 많은 소와 남종들과 여종들과 은과 금을 아브라함에게 또 주었고 그가 그의, 그에게 그의 아내 사래를 돌려주었다. 아브라함이 요 나이에 롯이 요 나이에 더 많은 가축과 재물을 이끌고 이집트에서 베델까지 직접 복귀를 했다. 직선거리를 약 이백오십 마일, 사백 킬로미터, 약 한 이십 일 정도 소요되는 그 거리를 직접 이동을 했어요.
베델 땅에서 가축이 먹을 풀, 초지 부족을 해서 가나안 주변의 현지인들의 들판에서 풀을 먹이는 롯의 목동들에 대한 현지 거주자들의 불만으로 현지인들이 자주 아브라함에게 자주 따지러 왔다. 아브라함의 결단으로 초지가 부족한 현장에서 롯과 분리 거주하기로 결정했다. 롯이 거의 칠십 세가 좀 전이에요. 자, 롯이 베델과 소모라 지역 남남쪽으로 이주하기로 결정해서 개인적으로 야살의 책에는 어, 소돔과 고모라 지역의 이주자들을 설명하고 있는데 그 바벨탑 사건이 사십팔 세 사건 이후에 이 년이 됐을 때 아브라함이 오십 세쯤 되었을 때 기원전 천팔백구십육 년 아수르의 집에서 한 남자가 나갔으니 그의 이름은 벨라며 그가 나가 발견할 수 있는 곳에서 그의 식구들과 함께 체류하기 위해서 아수르의 니느웨 땅으로 나갔으니 그들이 소돔 건너편 평지의 성읍 소알 땅에 거했다. 롯이 소알 땅에 거주해서 혼인을 한 것으로 추정이 돼요. 천팔백 롯의 아내는 아도, 이름이 롯의 아내는 아도. 자, 아브라함이 칠십칠 세에 베델과 헤브론 남남쪽에 어, 거주했고 엘람 땅의 그돌라오멜이 세 명의 연합군 팔십만 명을 연합군 이루어서 소돔과 고모라를 공격해서 다섯 명의 전쟁을 일으켰다. 롯이 포로로 잡혀왔고 아브라함이 칠십팔 세. 롯이 칠십일 세 포로로 잡혀왔고 아브라함이 칠십팔 세 삼백십팔 명 일꾼으로 연합군을 구성해서 아브라함 군대가 야간에 추격해서 퇴각하는, 어, 엘람 왕 그돌라오멜을 뒤를 쳐서 퇴각하는 그돌라오멜 연합군 후미를 격파해서 롯과 포로들을 구출을 해왔다. 롯이 딸 발디스가 출생했고 이십 년 후에는 혼인했는데 어려운 사람 몰래 빵을 먹일 들켜서 말디스 이십 세가 소돔과 고모라 주민의 화형으로 사망했다. 이때는 소돔과 고모라가 멸망이 바로 일 년 전쯤에 야살의 책이 십구 장 이십사 절에 나오는 얘기예요. 자, 살렘 땅의 왕 멜기세덱 제사장 이름이에요. 직분 창세기 십사 장, 창세기 십사 장 이십 절, 셈 사백육십팔 세 예루살렘. 자, 아브라함이 롯을 어, 구출을 해서 돌아오는 그 나이에 칠십팔 세에 십일조를 드렸다. 야살의 책 영문 기록에는 아도니 세덱으로 돼 있고 케이제이브이는 여호수아서 아도니 세덱 King of Jerusalem으로 돼 있고 제사장의 이름이에요. 살렘 땅은 세겜 베델 이렇게 해서 제사장의 직함이 아도니 세덱, 멜기세덱이에요. 멜기세덱 제사장의 공식 명칭이에요. 자, 롯의 가족을 소개하는데 자유의 몸이 된 아브라함이 혼인할 때 데라의 셋째 아들 아브라함과 그 다음에 사래가 혼인했다. 작은 아버지와 삼촌과 조카, 또 삼촌과 조카의 작은 아버지, 큰 아, 작은 아버지가 되죠. 삼촌과 조카, 삼촌과 조카 사이에 혼인했다. 야, 조카는 마흔세 살.
롯이 포로 귀환할 때 롯의 딸 빨티스가 출생했고, 롯이 어, 구십일 세 때 이십, 빨티스 스무 살 후에는 혼인했다. 어려운 사람을 몰래 먹을 빵을 공급해 주다가 들켜서 소돔과 고모라 주민들에게 화형으로 사망을 했다. 천팔백사십팔 년. 자, 아브람 팔십오 세에 출산하지 못한 사래가 이집트 파라오 사래의 하산 땅 시녀의 딸 하갈, 하갈을 사래 시녀 하갈을 아브람의 첩으로 줬다. 아브람 팔십육 세에 첩 하갈 스무 살 이스마엘이 출생했다. 소돔과 고모라 죄악이 아주 커서서 아브람 구십팔 세, 사래 팔십팔, 롯 구십일 세, 야살의 책 십구 장 이십사 절 인용. 그때 롯의 아내 아도가 딸을 낳았으니 천팔백육십팔 년 그가 그 이름을 빨티스라고 부르며 말하기 엘로힘께서 엘람의 왕들로부터 그의 모든 식구들을 구원하셨음이라 하더라. 롯이 이제 이십 년 후에, 이십 년 후에 여기 이십 년이 지나서 롯의 딸 스무 살 자람에 소돔과 남자들 중에서 한 그녀를 아내 혼인했다는 얘기고, 자, 이렇게 해가지고, 자, 헤브론의 아브람 구십구 세 때, 사래가 팔십구 세, 롯이 구십이 세 때 헤브론 북쪽 평지 예루살렘 브엘세바 남동쪽 모레 마므레 상수리 나무 앞에 마므레 상수리 나무 앞에 세 명의 천사가 방문했다. 그리고 이삭의 출생 예고를 했고, 자, 소돔과 고모라 멸망 일 년 후에 두 명의 천사를 보냈다. 야살의 책의 십구 장 사십오 절에 예 여호와께서 아브람 구십구 세의 집에 왔었던 천사 세 명 중에 일 명은 남아서 아브람과 소돔과 고모라 멸망에 대해서 협상을 했고, 그 두 명의 천사를 소돔과 고모라 땅에 보내셨으니 소돔과 그 성읍들을 멸하기 위함이었다. 자, 아브람이 구십구 세 가뭄으로 헤멜, 이때는 이제 소돔과 고모라가 멸망한 다음에 아브람이 구십구 세 가뭄으로 헤브론의 북쪽 마므레에서 남남서쪽으로 가데스 술 사이인 이집트를 가려고 이집트 골짜기까지 갔는데, 거기서 이집트로 가지 말라고 해서 거기서 다시 가데스와 술 사이에는 그랄 땅으로 갔다. 그랄 땅, 창세기 이십 장의 일 절. 개역 한글에는 가데스 술 사이에 그랄과 동일 지역으로 기록하고 있는데, 그 후에 그랄로 임시 이주를 해서 브엘세바 남남쪽으로 해서 거기서 일 년 반 동안 살았다. 그래서 아브라함이 사래 구십구 세 이주해서 일 년 반 동안 사는 사이에 거기에서 이스마엘이 출생을 해요. 그 당시에 이스마엘이 출생할 당시에 하갈이 서른세 살, 이스마엘이 열세 살. 자, 이렇게 해서 이스마엘이 출생하고, 자, 여기까지.